감사합니다. 저 오늘이 저희 재생불량소년 세미 막공 날인데 혹시 다들 알고 계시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 이렇게 멤버들은 여기 의사 선생님 빼놓고 저희 이렇게 네 명은 오늘로 막공을 맞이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짧게나마 네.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어가지고 네, 써있는 대로 한번 읽어볼까? <laughs> 안녕하세요. 뮤지컬 재생불량소년에서 반석 역을 맡고 있는 윤석현입니다. 뮤지컬 제 소감을 먼저 말씀드리면 이게 저랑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창작산실부터 이게 이 작품을 참여를 하게 돼서 많은 기대를 안고 준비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laughs>
아, 여기 운다고 적혀져 있네요. 네. 시나리오를 보다가 운다라고 해서 자, 예, 계속 말씀을 진행해 주세요.
네.
예. 네. 소감. 네. 좀 정리가 좀 된 다음에 얘기를 할게요. 자, 그러면은 먼저 우리 저기 아니 저기 오늘 저기 그 이게 데뷔자, 예, 이 무대가 처음 데뷔였던 우리 저 네.
의사 선생님
네,
아저씨, 예, 소개.
승민 역할의 정원준입니다.
예. 마무리 소감 한마디. 네.
정말 첫 이 데뷔부터 좋은 작품을 만나가지고 이제 오늘까지 이렇게 마무리를 잘 할 수 있게 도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스태프진들도 뒤에 이렇게 계시지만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진짜 여러 가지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장면 장면 하나하나 만들려고 진짜 많이 노력했고요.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제 데뷔작을 이렇게 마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2010년 우리 정원준 배우님 사회까마 활동 부탁드립니다. 아, 네, 2010년. 네, 그 다음에 다음에 성균 역의 유동훈 배우님. 예.
안녕하세요. 성균 역의 유동훈이라고 합니다. 저도 뭐 형이랑 같이 창작산실이라는 이게 그 작은 쇼케이스 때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본 공연에 올라오기까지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 그래서 되게 이렇게 한데요.
운다고는 적어도 안 돼.
되게 어쨌든 행복했고 앞으로도 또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 작품이 뭐 굳이 제가 아니더라도 저였으면 좋겠고
대표님이 그냥 말없이 웃고 계세요.
<laughs> 뭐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재생불량소년 또 올라갈 거니까요. 앞으로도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뭐 저 유동훈이라는 배우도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네, 홍일점이죠. 네. 우리 의사 정영아 선생님.
네.
예, 말씀.
의사역의 정영아입니다. 오늘은 막공이 아닌데요. 내일 남았어요, 하루가. 원캐스트여서 이렇게 여러 페어들과 다 많이 맞출 수 있어가지고 저 굉장히 행복했고 재밌었어요. 네, 그게 가장 좋은 점이었던 것 같아요. 공연 보신 관객분들이 이제 공연을 보고 나서 되게 희망과 또 삶을 버틸 힘을 많이 얻으셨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저도 공연하면서 매 순간순간 가사와 이런 대사들에서 주는 저에게 굉장히 큰 위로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공연하면서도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저는 이제 내일 두 번이 남았는데요. 두 번 다 또, 예?
아니, 끝난 줄 알았는데 지금
저는 <laughs> 두 번이 남았습니다. 예, 두 번 다.
소감 굉장히 예.
아, 너무 길었나요?
아닙니다.
예, 열심히 내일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저는 예, 코치역의 최용호입니다. 아, 여러분들 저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그리고 19년에는 항상 즐겁고 행복한 일 가득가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뭐 살기 힘들다, 팍팍하다, 아, 죽지 못해 산다 이런 얘기들 너무 많이 하는데, 예, 제 주변만 그런가요? 예, 예, 그런 얘기들 너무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원래 말은 뱉을수록 자신에게 더 많이 다가옵니다. 이렇게 행복한 말, 예, 뭐 즐거운 이야기, 행복한 일 감사하면서 예, 19년 보냈었으면은 여러분들한테 좋은 일들이 마구마구 생길 테니까 항상 긍정적이고 밝고 항상 웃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그리고 <laughs> 창작, 저는 아까 그냥 그걸로 끝낼게요.
아, 우는 걸로 끝난다고요?
네네.
네.
아니 그래도 말씀드릴 건 드려야 되니까. 아무튼 아예 아까 갑자기 이렇게 눈물이 나가지고. 아니 근데 그 눈물이 나는 게 사실 우리가 얼마만큼 치열하게 준비했는지를 이렇게 마지막 소감을 얘기하면서 그런 것들이 다 마음속에 다 있어서 눈물로 다 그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정말 치열하게 정말 준비 잘했고요. 열심히 했고요.
아, 눈 꼭 보세요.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창작 뮤지컬 재생불량 소년은 한국문화예술위원회 창작산실 뮤지컬 부문으로서 선정되어 지원을 받았습니다. 좋은 작품으로 올리게 되어 한국문화예술위원회 관계자분들께 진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공연을 만들어주신, 제작해주신 아웃스포큰 강승구 대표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 저희 대표님이 재생불량성 빈혈이라는 걸 알으셨었어요. 몰랐죠? 아쉬운가 보다. 그래서 이 작품을 할 때 좀 더 애착이 갔던 것 같아요. 저도 실제 겪었던 분이 제작을 하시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애착이 갔던 것 같고, 그리고 저희 진짜 홍일점은 여기 정영아 배우님밖에 없는데 저희 다 남자거든요. 거기에 정말 그 틈에서 정말 연출하시느라고 정말 마음고생 많으셨을 텐데 허현정 연출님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김예림 작곡가, 음악 감독님, 예, 두 가지 역할 다 해주시느라고 너무 감사드리고, 네, 좋은 음악 만들어주셔서 너무 고생하셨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글을 써주신 김중환 작가님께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clears throat> 원래 저희가 복싱이라는 거를 사실 아무도 할 줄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근데 그래서 이제 체육관을 빌려주셨었는데 그 체육관에서 이 공연과 그 운동은 조금 달랐는지 저희 이제 합의나 이런 것들을 짜기가 조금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무술 감독님을 초청했었는데 이국호 선생님, 예, 저희 중간에 와주셔가지고 저희 진짜 이렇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저희 항상 이 공연을 할 때 저희는 앞에서 이렇게 무대에서 빛을 받지만 뒤에서 저기 안에서 고생해주시는 스태프분들 너무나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laughs> 못할 것 같아요.
아, 뭐 상 받았어요?
상 좀 받고 싶다 씨. 아.
네. 감사합니다. 아쉽지만 정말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할 시간입니다. 의사 배우님 빼고는 저희는 오늘이 마지막이지만 내일 막공연하는 배우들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끝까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뮤지컬 재생 불량 소년 보시면서 즐거웠던 기억 오래오래 남겨주시고 늘 행복하세요. 여러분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저기 이제 새로운 챔피언이 왔어. 모든 역경과 고난을 여러분들 다 챔피언입니다. 이 땅은 그것이 아니야. 기다려 챔피언 배트맨, 챔피언 배트맨, 챔피언 배트맨. 나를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